네, 삼월 삼일 멤버십 번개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의 흐름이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육만 사천 달러 한번 터치하고 나서 강력한 조정을, 어, 저항을 확인하면서 조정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육만 천 달러 위에서 육만 이천 달러 돌파 지지 테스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밑에서 수요가 뒷받침을 해주고 있다는 의미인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강력한 저항을 막고 조금 더 강력하게 어, 조정 양상을 보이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그만큼 엄청난 급등을 단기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구간에서 사실 조금 더 빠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만 이천 달러 주변에서 지금 어, 자리를 잡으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전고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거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빠진다라면 그때부터는 반감기 전 되돌림이 어, 본격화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직 방향성은 모호해요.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을 해줘서 반감기 전에 어, local top을 하나 더 만들어낼지, 아니면 신고가를 만들어낼지, 그게 아니라면 반감기 전 되돌림 양상을 보이면서 어, 조금 더 후퇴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지, 아직 방향성은 조금 모호한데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만 놓고 보면 나쁠 건 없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튜 아일랜드도 딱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육만 달러 위에서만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으면 그러면 강세다. 육만 달러 지지받으면서 통합이 이어진다라면 강세가 계속된다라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잘 지지를 받아주고 받아주고 반등을 해준다라면 전고 돌파 이후에 이제 칠만 달러대, 어, 비트코인 칠만 달러 시대를 우리가 어, 현실에서 <laughs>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데일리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타이탄은 숫자가 조금 더 전폭적이죠. 이것도 역시 일간 차트인데, 어, 비트코인 칠만 사천 달러는 합리적인 목표 아닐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멈추기도 어렵고 모멘텀이 완전 강력해. 그러면서 타겟 딱 칠만 사천 달러에서 지금 자석이 끌어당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간 차트에서 단기 bull pennant 패턴 형성되고 있고 잘 마무리가 되면 간다. 어디까지? 칠만 사천 달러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스탁머니 리잘드는 어, 지금 상황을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신고가 이전 사이클보다 훨씬 빨리 이루어질 것이다. 이제 극단적인 상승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덤프, 이 급락이 결합된 강세 영역으로 들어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비트코인이 지금 역사상 처음으로 육일팔 되돌림 돌파에 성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원래 패턴을 적용시키면 육일팔을 돌파하는 시점이 반감기 이후 그 가격대로 따지면 지금 사만 구천 달러 돌파 시점이 원래 같으면은 반감기 이후가 돼야 됐었거든요. 기존의 패턴을 대입하면. 그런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슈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이게 미국 시장에서 완전히 초대박을 터트려 놓다 보니까 지금 모든 게 시계가 지금 빨라졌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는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속도감 있게 시장 상황이 전개될 거라고는 그 누구도 예상을 하지 못했죠. 그러니까 예상은 했지만 이걸 백 퍼센트로 때려잡아 가지고 반복될 거야 내지는 그렇게 될 거야 이럴긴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실화가 돼버렸습니다. 블랙록이 지금 총대 메고 오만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어, 육만 사천 달러 저항을 확인한 뒤에도 육만 이천 달러에 자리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강력한 수요 모멘텀이 지금 비트코인 현물 가격을 뒷받침해주고 있다. 이렇게도 정리가 되겠죠. 마이클 반데포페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감기 전 정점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이후에는 이제 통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번 사이클은 모두가 예상하는 것보다 더 높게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반감기 전에, 반감기 전에 정점을 한번 찍고 새로운 local top을 만들고 그게 육만 사천 달러 이상 어느 지점이 될지 아니면 정말 전고 돌파까지 하면서 육만 구천 달러에서 칠만 달러 이상까지 찍을지 그건 모릅니다. 그건 모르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통합 과정이 진행이 되면서 조정 양상이 펼쳐질 텐데 그게 발생할 수 있는 구간으로 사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이천 달러 요 정도까지 후퇴하는 상황, 다시 말해서 어, local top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예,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후퇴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통상적으로는 그렇게 진행이 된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어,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반복이 될지 아니면 조정을 겪더라도 그 조정이라는 게 훨씬 짧고, 어, 그냥 짧고 굵게 한번 훅 하고 지나가는 바람처럼 누가 내 뺨을 때렸는데 맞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조정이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다. 다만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 모멘텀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이전 사이클에서 보여졌던 반감기 전후 되돌림과는 조금 다른 양상이 펼쳐질 수도 있다. 그런 이례적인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시장 바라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티에이 트레이더 앨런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이제 이 포물선형 랠리를 준비하는 그런 초기 단계로 전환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 단계는 원래 정상적인 상승이고 이 단계는 포물선형 상승인데 이게 역사적으로 반복이 되어 왔지 이 포물선 라인을 터치하고 포물선형 랠리를 벌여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번에 포물선 라인 터치하고 랠리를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거치면서 이십만 달러 이상은 갈 것 같은데? 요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비트코인 주간 차트인데 주간 차트를 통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가 지금 저게 떡하니 자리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한 시간 차트예요. 단기적으로 지금 흐름이 괜찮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 시간 차트에서 대칭 삼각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세 페넌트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 돌파를 해준다라면, 다시 말해서 육만 이천 달러 위에서 돌파 지지를 받아주면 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다음 타깃은 육만 오천 달러 플러스 알파, 다시 말해서 전고 돌파에 대한 이야기가 가능하다라는, 예, 그런 지금 내러티브를 이 한 시간 차트를 통해서 오, 강세 페넌트 대칭 삼각 패턴 만들어졌네, 가겠는데 요만큼 비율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육만 구천 달러 전고 돌파 테스트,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장기적 단기 차트로 바라보나, 어, 조금 중장기 차트로 바라보나 흐름이 괜찮다, 뭐 이렇게 지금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외부 충격이 발생을 해서 꼬라박을 수도 있겠죠. 예, 그런데 그게 지금 외부 충격이라는 걸 생각하기에는 현물 이티에프 이슈가 음, 좀 강합니다. 예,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게 지금 몰아닥치고 있다 보니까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느 방향을 놓고 백 퍼센트 이렇게 된다라고 예측 내지는 예단하기가 진짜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좋은 거는 긍정적으로 어렵다라는 거죠. 우리한테는 좋은 거겠지만 아무튼 조금 더 지켜보면은, 어, 방향성, 단기 방향성이 조금 더 선명해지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어, 맥스 같은 경우에도 뭐 비트코인 방, 강세장 이미 시작됐다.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포물선형 랠리를 벌이기 위한 초반에 지금 올라탔다. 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항 뚫고 포물선형 랠리의 시작점에 지금 와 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만 달러 간다. 그러니까 이번 강세장의, 어, 새로운 고점은 이십만 달러 부근에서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애쉬크립토가 하는 얘기가 재밌어요. 지금 비트코인은 결국에 이십오만 달러까지 갈 수밖에 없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금, 골드 같은 경우에도 이티에프 출시 이후에 다섯 배가 올랐고, 비트코인은 지금 반감기 오십 일도 남지 않았고, 기관들 포모 생길 것 같고, 은행들은 고객들에게 상품으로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제공하게 될 거다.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하면 금 이티에프만 하더라도 다섯 배가 가는데 비트코인 이십오만 달러 가게 될 걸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번 새로운 강세장의 정점은 이십만 달러 주변, 요 얘기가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시장에서 일종의 내러티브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특히 이제 조금 전에 애쉬크립토가 은행들이 고객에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을 제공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메릴린치랑 웰스파고는 이미 들어와 버렸습니다. 지금 요청 고객들에 한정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을 제공하고 있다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의 대형 은행들도 결국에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제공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왜? 고객들이 요구를 하니까. 고객들이 요구를 하는데 안 들어주면 어떻게 될까? 다른 은행으로 가겠죠. 그래서 지금 메릴린치랑 웰스파고 움직여줬고 모건 스탠리 얘기 나오고 있고 뭐 긍정적이에요. 미국의 어떤 월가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더 이상 가볍게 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이미 펼쳐져 버렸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칠 주 만에 지금 이렇게까지 메타가 강력해졌습니다. 완전히 분위기가 바뀐 거죠. 그래서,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슈라는 게 모두가 예상을 했지만 그 예상들보다 지금 훨씬 더 크게 이 시장을 때리고 있다. 기분 좋게 뭐 그렇게 또, 아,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단순히 뭐 차트 분석가들만 하는 얘기가 아니고 기관들도 지금, 어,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 십만 달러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특히 스탠다드 차타드, 굉장히 비트코인 이 cryptocurrency의 친화적인 은행인데 내년 말까지 이십만 달러 돌파할 거야. 반감기 전에 사상 최고가 경신할 가능성 높다. 그러니까 사월 전에, 사월 반감기 전에 어, 육만 구천 달러 돌파할 거라는 얘기, 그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는 얘기를 스탠다드 차타드의, 어, cryptocurrency 연구 책임자 제프리 켄드릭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매트 호건 같은 경우에도 요즘 여기저기서 이빨을 좀 털고 다니더라고요. 이 사람 기분 좋죠 뭐. 지금 <laughs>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완전 대박 나가지고, 어, 비트코인은 연내 십만 달러에서 최대 이십만 달러까지 도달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이 비트코인 수요가 지금 과할 정도로 강력하지만 공급이 충분하지 못해서, 어, 지금 가격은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 라고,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판매 기관의 투자 책임자가 지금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사람 입장에서는 분위기를 더 띄워야 되니까 의도적으로 이런 말을 조금 오버해서 하는 경향도 있지만 사실 지금 수요 충격과 공급 충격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더 강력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에서 이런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이 조금, 조금 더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공급 충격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제가 이거 영상에서도 다뤘었지만 최근 며칠 동안 본 on-chain 데이터 중에 제일 흥미롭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지금 미국 오티씨 마켓에서 비트코인 홀딩 물량이 거의 제로 수준이라는 겁니다. 사십 개 있대요. 사십 개. 그래서 어 지금 가격이 검은색 라인이 가격이고 이 노란색 라인이 미국의 오티씨 마켓의 비트코인 보유 물량인데 바닥 찍고 있죠. 이게 지금 사십이랍니다. 그래서 가격과 지금 완벽한 반비례 상황이 확인되고 있는데 오티씨 시장에서는 이미 공급 충격이 왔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흥미로운 부분은 지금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이런 대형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할 때 오티씨 마켓을 통해서 아니면 채굴자들과 직거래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사고 싶어도 못 산다라는 거예요. 없어요, 물량이. <laughs> 물량이 없어서 계속해서 지금처럼 내지는 지금보다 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큰 관심을 받게 된다라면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야 되는데 이티에프에 들어오는 자금에 비례해서 자금에 맞춰서 현물 비티에프를 보유해야 되는데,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사겠어요? 이제 중앙화 거래소에서 사야지. 그래서 그렇게 되면 중앙화 거래소에서 현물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데 더 재밌는 거는 중앙화 거래소에서 보유된 지금 비트코인의 보유 물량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줄어든 상태라는 거죠. 당장 코인베이스만 하더라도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보유 물량이 이천십오 년 이후 지금 최저 수준이라는 거. 이게 되게 재밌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또 요즘에 어, 특히 중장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아예 콜드 월렛에다가 옮겨놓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앙화 거래소에서도 물량이 줄어든 상황, 오티씨 마켓에서는 씨가 마른 상황, 사실상 공급 충격이 이미 왔다. 이미 왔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더 재밌는 거는 사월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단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감소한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공급 충격이잖아요. 지금 하루 평균 average 구백 개가 채굴되고 있는데 이게 절반 사백오십 개 수준으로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하면 이렇죠. 비트코인 오티씨 마켓, 아, 미국의 오티씨 마켓에서 거의 지금 공급 충격이 와버렸고 물량 없고, 중앙화 거래소에서도 물량이 이천십오 년 이후 최저 수준 코인베이스의 경우에, 그런데 비트코인 반감기를 통해서 채굴량 절반으로 감소, 공급 충격의 강도가 갈수록 강화되고 있다는 거. 그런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 역시 엄청 빡세게 커지고 있다는 거. 다시 말해서 공급 충격만 와도 이게 가격 상승에 엄청난 재료 역할을 해준, 해줬던 게 지금까지의 비트코인의 역사였는데, 이번에는 엄청난 규모의 수요 충격으로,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이 양방향에서 이 쇼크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이미. 그런데 그런 정도, 강도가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질 가능성이 매우 많이 아주 무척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네, 재밌죠? 지금 재밌는 상황이 우리 눈앞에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비트코인의 조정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여기저기서도 나오고 있죠. 모든 자산시장에선 급등이 있으면 조정이 따르기 마련이고, 급락 이후에는 또 급등이 나오기 마련이고, 급등만 하는 시장도 없고 폭락만 하는 시장도 없잖아요. 비트코인 시장 마찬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은 조금 더 큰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 브라이언 켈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사만 삼천 달러까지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 변동성이 큰 자산이라서 뭐 삼십 퍼센트 정도 후퇴하는 건 놀랄 일도 아니다. 뭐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하고 있는 거고, 비트코인이 조정받을 경우에 알트코인 랠리가 촉발될 가능성이 있다. 이 솔라나나 체인링크 등 실제 사용 사례가 있는 코인들 살펴볼 필요가 있다. 사실 뭐 솔라나나 체인링크는 우리가 정말 수십 차례 짚어봤던 종목이고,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미 있는 수익률을 안겨다 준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항상 이제 이런 프로젝트들에서 언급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펀더멘탈과 유틸리티, 이 두 가지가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이게 대기업들의 채택을 받아서 실제 프로젝트의 구현, 그리고 블록체인 시대의 주역이 될 가능성이 높이는 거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코인들을, 어, categorizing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솔라나나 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뭐 상징적이죠. 굉장히 상징성이 강한 종목이고, 펀더멘탈, 유틸리티, 여기에 시세까지 뭐 하나 지금 손색 잡기, 손색을 어떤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종목이라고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